여러분들 우, 우한시장 가요 말아요? 걸리면 나 추방당하는데 얘들아. 걸리면 바로 추방당하는데 가 말아 얘들아. 거기가 무슨 시장이냐면 화난시장이, 화난시장. 아, 원래 있던 자리랑 자리를 옮긴 데도 있어. 거기, 거기까지 가려고 갈 거면은. 어. 나 잡혀가면 어떡하냐 얘들아. 꼬라지가 이래서 공안 부를 것 같은데 바로. 쉐쉐. 오토바이? 아, 아, 헤이, 아, 어, 뭐, 스창, 스창. 화난 스창. 어? 어. 우한 스창, 오케이, 스창, 스창. 스창 가자. 아, 예, 여러분들, 지금부터 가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진원지, 예, 비밀을 파헤쳐서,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거의 다 왔네. 여러분들 거의 다 왔습니다. 예, 보이죠? 다 왔습니다. 도착했다, 도착했다, 됐다. 됐다, 도착했다, 씨. 도착했네. 아, 이거, 이거 얘들아, 깜빡, 잡혀가는 거 아니야? 아, 왜 맨날 이렇게 긴장하면서 살아야 돼? 아, 나 진짜 여행, 이게, 왜 맨날 이렇게 긴장하면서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어? 자, 여기가 이제 코로나의 발생지 스타트 시작점입니다, 여러분들. 스타트 지점. 어. 이거 카메라 찍는 거 싫어할 텐데. 여긴 것 같은데, 얘들아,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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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이 건물 같다. 여기. 아, 예, 예, 아. 아, 예, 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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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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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퍼바. 오케이. 칠퍼바. 어, 오케이. 아, 아, 칠퍼바, 예.
哎，这听懂了，
아, 아, 칠퍼바. 예. 띵오아.
好走好走，拜拜。
예, 띵오아. 예. 자, 이제, 예. 야, 자, 갑시다. 자, 자, 잠깐만, 카메라 들고 줘. 얘들아, 잠깐만 있어봐. 긴장, 긴장을 좀 해야 되는 게, 잠깐만 있어봐. 어. 긴장을 좀 해야 되는 게, 잠깐만 있어봐. 예, 가세요. 예, 자, 얘들아, 잠깐만, 카메, 카메라 찍어도 되는 거 맞지? 아, 이거 됐다, 얘들아, 이거, 이거. 얘들아, 여기다. 와, 여기다, 여기다. 이, 이 건물, 이 건물, 이 건물. 여기가 이제 코로나. 와, 저 보이지, 얘들아? 저 파란색 보이지? 파란색 가드라인. 저기가 반대편이 이제 그 시장이었고, 야, 이거 손짓하면 내가 돌 맞는 거 아니야? 이쪽으로, 여기가 이제, 어, 가드라인 보입니까, 형님들? 가드라인? 어떻게 올라가냐, 이거. 여기가 이제, 아, 원래는 이제 수산시장이었는데, 이제 안경점으로 다 바뀌었대요. 안경점으로. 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카메라 싫어합니다. 참고로. 공안 부를 수 있어요, 일단은. 일단, 여기가 보시면 이 건물이네요. 이 건물인데, 지금은 싹 다 안경점으로 바뀌었어요. 자, 일, 일 층 이거 피해서 가자. 일 층 피해서 갑시다.
아, 여기 보시면 여기 이 건물이에요. 이 건물인데, 예, 지금 보다 보이다시피 이거 지금 현재 어, 여기가 이제 이, 이 층으로 가는 길 계단 있고 밑에가 일 층이에요. 밑에가 지금 밑에 일 층이 전부 안경점으로 바뀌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예, 안경점으로 바뀌었고, 아, 쉐, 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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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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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아, 안경, 안경, 안경. 저 좀 경계하죠 지금 많이. 카메라 보면 되게 싫어하는 거거든요 지금. 이 장소가 바로 예, 그 화난, 화난이라고 이제 예, 그 장소인데, 아, 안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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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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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경 되게 싫어합니다 지금. 카메라 찍는 것조차도 경계에 지금 사람 취급 안 합니다 지금. 어, 어디로 가? 길이. 아, 삼각대 빼고 갈까 얘들아? 하, 근데 이미 이미 가방에다가 아니야, 아니야, 아, 모르겠다. 이 내려가는 계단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보면은 아, 이건 화장실, 화장실인 것 같고, 아, 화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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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씨. 아니, 화장실이고, 일로 내려. 아, 이제 나가는, 어, 일로 나가는 데 지금. 아, 아, 안경, 안경, 안경. 일로, 일로, 일로 들어가 볼까? 안경, 안경. 일로, 일로 들어가면 잡혀갈 것 같다. 잠깐만 있어봐. 일로, 일로, 일로 가자. 안경, 안경. 이쪽으로 길 있나? 어? 뭐야? 이상하네. 뭔가 느낌이 좀 우리가 내려가는 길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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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안경, 안경, 안경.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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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경, 안경. 이거, 이거. 선글라스, 선글라스. Change, change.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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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不能直播，
뭐라 그러지? 아, 언니, 언님이, 언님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어, 얘들아, 무전 쳤다, 무전 쳤다, 무전 쳤다, 무전 쳤다, 무전 쳤다, 무전 쳤다, 무전 쳤다. 빨리 가자. 무전 쳤다, 됐다, 됐다, 그자. 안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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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경. 아씨, 안경 이게 선글라스, 선글라스. 야, 됐다, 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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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자. 선글라스, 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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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자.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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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아, 안경, 안경, 안경. 아, 선글라스, 선글라스. 선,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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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어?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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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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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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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예. 있어요 이거? 어, 어, 예. 아, 쌤, 쌤, 쌤. 야, 빨리 내 의심, 의심을 풀어야 돼. 의심을 풀, 푸니까 안 쫓아오잖아. 안경, 안경 하니까 안 쫓아오잖아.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아, 씨, 씨. 아, 여기, 여기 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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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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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얘들아, 뒤에서 감시한다, 감시. 됐다. 아, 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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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감시한다, 감시. 됐다, 됐다. 뒤에, 뒤에 감시한다, 감시한다. 됐다. 음, 뒤에 보이지? 아, 예. 어, 어, 어. 도망가자, 도망가자. 됐다. 와, 어, 어, 好可爱呀. 어, 어, 多少钱? 또
五十块钱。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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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시?
嗯嗯。
오시? 아, 아이야, 아이야, 띵오야, 아이야, 띵오야, 띵오야, 띵오야.
下个朋友嘛，到我家
돈을 찾아오겠습니다. 잠시 기다리세요.
现在现在看一下吧。
돈을 찾아오겠습니다. 잠시 기다리세요. 여기 안 되냐?
我会来钱。
어, 我我会来钱，我会来钱啊。对对对, 예, 띵호야, 对对对, 띵호야. 예, 제 뒤에 보고 있다, 보고 있다. 됐다. 좋됐다, 좋됐다. 어? 띵호야, 아, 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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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me same 칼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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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me same. 아, 스타일, 스타일, same same.
The same thing we have.
아, same same, no?
We have the same thing.
아, red, black color no?
We have um bigger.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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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g, big, only big. Small size no?
No, no.
아, 아, 谢谢谢谢谢谢. 얘들아, 진짜 끝까지 따라온다, 끝까지 따라온다. 됐다, 됐다. 끝까지 따라온다, 씨. 나 빨리 돈 도망가자. 됐다, 진짜 됐다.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경찰, 신, 경찰에 신고한다, 소리. 빨리 가, 도망가자. 씨. 야, 너무 너무 빨리 가면은 또 오해할 수 있으니까 조금만 천천히 갈게요. 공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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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항. 야, 빨리 빨리 와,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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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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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닌 것 같다. 잠깐만 있어봐. 빨리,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 이게 안 되겠다, 얘들아. 아, 괜히 끌려가서 조사받을 바에는 빨리 run합시다. 일단은 run할게요.
我会问，我会问你一点半。
존나 튀어! 야, 이 택시 타자, 아무거나 빨리. 됐다, 됐어. 구금당한다. 축구 선수처럼 구금당한다. 구금당한다. 경찰 왔다, 경찰 왔다, 경찰 왔다, 경찰 왔다, 경찰 왔다. 됐다. 야, 됐다, 진짜 됐다. 야, 이거 씨씨티비 많은데 여기 어차피 도망가도 빨리 도망가야 돼. 야, 잠깐만 있어. 아, 이런 짓 못하겠다 이제 더 이상은. 얘들아, 이런 짓 도저히 못하겠다. 아.
야, 바로 와버리네. 맞지 얘들아? 조금만 살짝 어슬렁거렸는데도 바로 출동해버리네. 와, 씨. 뒤에 계속 따라하는 거 봤지? 내가 일부러 좀 시선을 fake 주려고 그냥 가면은 왠지 잡을 것 같아가지고 나는 서, 선글라스 사러 온 사람이다 라는 걸 이제 인식을 시켜주려고 계속 안경점을 두 군데 갔는데 안, 안 가더고 계속 버티더라고 그 앞에. 이거는 뭔가 문제가 있다. 어? 분명 뭔가 문제가 있어. 이거 가면 안 될 것 같아 얘들아. 내가 다른 수산시장까지 갈라 그랬거든. 그거 좀 오바고 오바일 것 같아. 왠지 어 그때가 니야 될것 같아 느낌에. 일단은 잠깐만 그냥 온 거에 의의를 두자 얘들아. 어, 온 거에 의의를 주자. 이거 뭐 눈치 냄새 냄새 맡았다 이미. 냄새를 맡아가지고 어 일단은 빨리 탈출합시다. 대탈출. 예, 빨리 불렀습니다. 일단 타야지 안심할 것 같다. 야, 저기에 전 세계에 얼마나 많은 들이 왔겠어. 한두 번이 아니라니까 저기에. 어, 한두 번이 아니야 진짜. 한두 명이 온 게 아니라서 지금 뭔가 이게 앞에 선례가 있을 것 같아. 뭔가 찍다가 걸린 게 분명 있을 거고, 그 뭔가 조사받고 뭔가 이렇게 된, 된 게 있으니까 이게 바로바로 칼각이 나오는 칼각. 빨리 좀 와. 급해. 나 진짜 이 똥줄 탑니다. 예, 빨리 좀 오세요. 어디야? 빨리 와. 빨리 와. 내 있다 있다 있다. 나 빨리 빨리 도망 도망 도망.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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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아, 오케이, let's get it. 빨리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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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야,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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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往会上车，请确保全部乘客座位后再出闸，思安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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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아니 아니 근데 얘들아 여기 벗어나 벗어나. 일단 모자 모자도 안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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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어 벗어 일단 벗어. 아, 내리라 할 수 있으니까 지나가다. 아, 다행이다. 어우, 살았다. 아, 씨. 아, 누가 가자 그랬어? 어?
向右前方 进入右转 专用道。
이런 거 하지 말자니까 얘들아. 아, 씨, 겁나 죽겠네. 이제 보이지 얘들아? 건물 보이죠? 여러분들 앞에. 예, 저기 저기에요 저기. 방금 나온 데가 저기야. 예, 우한 시작 시작점. 예, 코로나의 시작점. 저 보시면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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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랑 여기 하나 이렇게 있어. 이쪽은 파란색으로 전부 가드라인 쳐놨어요. 못 들어가게. 예, 여기는 일 층은 원래는 수산시장이었어요. 박쥐 박쥐 팔던. 예. 근데 일 층을 전부 다 비우고 안경집으로 지금 바뀌었습니다. 근데 뒤로 들어가는 통로 쪽에 지금 감시가 심하네. 앞에 어, 지금 뭐 때문에 그런지 못 들어가게 이제 딱 감시를 하네. 어, 여기 보이지 얘들아? 펜스 보이지 앞에? 저게 다 펜스 펜스. 못 들어가게 막아놨어. 예, 펜스 다 쳐놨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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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건물, 이 건물 자체가.
어, 여기가 화난 어, 수산시장. 예. 아, 谢谢. 음, 谢谢. 자동 계산 맞지? 오케이? 谢谢. 어, 어. 오케이.
不客气，
아. 어, 어, 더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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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내린 거 없지? 아, 어, 힘들다. 어, 어질어질하다. 야, 주변에 좀 먹을 만한 데 좀 있는지 좀 찾아보자. 시원한 거 좀. 어, 여기 슈퍼, 슈퍼마켓 노상에 이렇게 먹는 데 없나? 이렇게 좀 깔고. 예, 약간 그 베트남 감성 없나요? 베트남 감성. 여기 보니까 이쪽에는 약간 작지만은 약간 그런 느낌이 드네. 약간 로컬. 아, 야, 이건 뭐 뷔페네, 뷔페. 뷔페. 어. 호밥, 호밥, 호밥. 어, 거의 내가 봤을 때 약간 한밭집 느낌 나지 않나? 노, 노동자들이 많이 본, 많이 먹네 여기서. 시장이 아직 안 열었네. 여기도 밤에 여나 보다. 어? 야, 이런 데다 그래서 깔아놓고 먹으면 딱 좋은데. 비주얼이 좀 앉아 가판에 먹을 만한. 오, 여기 괜찮다 얘들아. 여기 뭐야? 얘 뭐 하는데 여기? 어? 어느 어느 집이야 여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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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장? 여기 거? 여기 거? 예, 여기 거? 맥주, 맥주. 아, 아, 谢谢. 어. 술도 파나요?
丑陋。
아, 잠깐. 술 파나요?
对不起。
어이, 뿌치. Beer, beer. 맥주.
啤酒。
비치요, 비치요. 비치로 没有? 没有. 아, 没有. 아, 저 술 아니야, 술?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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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저거, 저거. 술.
喝的汽水，
그거는 실, 실외? 어, 어, 어. 어.
喝的冰的，
삥, 삥, 삥. 삥, 삥, 삥 더, 삥 더, 삥 더.
倒 来可不可以？
뭔지 모르겠다.
倒来
아, 보자, 보자. 들어가 봅시다. 들어가.
啊！
아, 맥주, 맥주, 맥주. 아, 들어가 봐. 예, 아저, 아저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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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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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칼 봐라, 얘들아. 말 조심해. 이거, 이거, 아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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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재. 어, 어, 예, 아재, 아재, 아재.
我这是喝这个的，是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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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아니, 콜라, no, no, no. 이거, 이거, 이거. 삐, 삐, 삐. 이거 맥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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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주. 찡따오, 찡따오. 찡따오, 찡따오. 찡, 찡, 찡.
啊，没 有没有没有没有，这可不可以？
没有,没有 찡따오? 아, 찡따오. 맥, 맥주야, 이거 뭐, 맥주, 맥주, 맥주. 아, 에, 술, 술, 술.
哦，啤酒有，要 冰的，
술, 술, 술. 어, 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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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달라 해, 술 달라 해.
要 冰的这个。
술, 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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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모르겠다. 일단 사보자, 사자. 오케이, 오케이. 어.
하, 일단, 일단 사고. 와, 이 칼 봐라 얘들아. 무섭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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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在外面坐噻，外面坐。
아, 오케이. 아, 아, 사장, 사장 아무거나 이제 음식 요리. 쎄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잠깐, 일단 잠깐만. 그게 아니라 어, 미리 까붙다, 얘들아. <laughs> 빼박이다. 사, 사장. 에, 잠깐만 있어봐.
我什么都不知道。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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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있어. 어, 어, 베이컨 뭐야 이거? 베이컨, 베이컨 냄비? 베이컨 냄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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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예, 예, 예. 이거, 이거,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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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이거.
是是，一个，在外面坐。
어, 이거, 오케이. 아, 아, 谢谢谢谢谢谢谢谢，어, 谢谢谢谢， 이거, 오케이, 이거, 이거, 이거.
我什么都我什对不起。
你下什么的？
아, 这不吧，这不吧， 어?
下面。
아, 샤미엔, 면, 아, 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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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라면, 신라면, 어, 신라면, 아, 신라면, 신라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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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大肉的。
아, 아, 몰라, 몰라, 알았어, 해주세요, 알았어. 예, 베이컨 안주로 베이컨 볶음 시켰거든요. 예, 근데 면을 넣, 뭘 골라라고 하네요. 모르겠어요. 뭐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검색을 해가지고 한 건데, 예, 뭐가 나올지 모르겠고 일단, 예, 여러분들 이거 중국 다 중국 중국 술인가 뭔 술이야 이거? 뭔 술이야 얘들아? 좋았어. 어, 어, 시, 시, 어, 아, 어. 됐다 얘들아. 면 나왔다. <laughs> 면 나왔다. 면 나왔다. 씨, 얘들아. 됐다 얘들아. 고기 약간 이렇게 꼬치 이런 거 시켰는데, 예? 조져버렸습니다. 예? 초고난이도다. 고수 올라갔고 얘들아. 뭐야 이거. 씨. 됐다 데스. 됐다 데스. 얘들아. 맥주에 라, 이거 라면이야 뭐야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와, 이거 삼겹살인가요? 뭐야 이거 삼겹살인가? 야, 냄새가 일단은 이건 면은 약간 신라면 신라면 넣어달라고 했는데 일단은 먹어보겠습니다. 예, 먹어볼게요. 냄새가 일단은, 예, <laughs> 냄새가 일단은 떼고요. 예, 뗍니다. 일단 냄새가 일단 뗍니다. 예, 코를 막고 먹겠습니다. 일단은 혹시 만일에 사태를 대비해서 냄새가, 예, 온갖 백화점 냄새, 예, 백화점에 파는 화장품을 섞어 놓은 냄새가 납니다. 일단 고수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뭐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예, 맛있어요, 맛있어요. 예. 맛있습니다. 예, 맛있어요, 맛있어요.
하우즈? 아, 하우즈, 하우즈, 하우즈. 야, 근데 잠깐만 있어봐. 이거 가격 안 물어봤다. 됐다. 맥주 가격 안 물어봤다. 아, 미리 물어봤어야 했는데. 아, 어떡하냐 이거. 빨리 조금이라도 따뜻할 때 다 먹자. 얘들아, 따뜻할 때 다 먹자. 조금이라도 따뜻할 때.
She's Chinese, Beijing, she's a Korean. She's a Chinese YouTuber. She's not Korean. She's not Korean. She's Chinese. She's Chinese. Beijing, she's a Korean. She's a Chinese YouTuber. She's not Korean. She's not Korean.
아, 아. 얘들아, 다 먹었다. 진짜. 예, 다 먹었습니다. 이, 이거, 이거까지 깔끔하게. 자, 잘 먹었고요. 일단은 예, 잘 먹었습니다. 아, 그래도 예, 막 최악 뭐 이런 건 아니고 코마꼬는 먹을만 했습니다. 예, 코마꼬는 먹을만 했어. 맛있었습니다. 예. 찌풀바오. 계산 계산.
十九元，十九元，十九，十九，
어? 스즈? 十九，十，
十九块钱，十九，
十九块。 어, 띵부동 띵부동.
听不懂。
아, 얼마? 어, 이거 얼마 찍어봐요. 찍어봐요.
我我自己说啊。
얼마? 아, 얼마 찍? 어, 오, 왜 이렇게 싸? 십구, 십구. 아줌마 이십 드릴게. 이십, 이십.
嗯，还有
이십, 이십.
嗯。
어, 이십 계산하겠습니다. 예. 와, 십구 원. 너무 싸다. 와우. 하우츠, 하우츠, 하우츠.